어제 큰 이슈가 나왔죠. 바로 이 엔비디아가 인텔의 지분을 확보하면서 인텔의 주가가 폭등 랠리를 보여줬다라는 건데, 그 부분에 있어 이 인텔의 value chain인 주성엔지니어링 또한 이렇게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줬다라는 거예요. 저희는 이미 이 구간에서 함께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었지만, 근데 금일 이렇게 윗꼬리와 함께 가격 자체가 눌리는 부분에 있어 홀더님들이 고민이 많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매도 타점은 물론 좀 이슈에 대해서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오늘도 중요한 이슈들을 갖고 왔으니까 여러분들 꼭 필독하셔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이 주성엔지니어링 같은 경우 지금 차트 너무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부분에서 좋냐? 고점에서 내려오고 있는 하락 추세를 돌파를 해줬다라는 것과 함께 이 구간 보이시죠? 쌍바닥을 만들면서 중요 트렌드 가격이었습니다. 중요 트렌드 가격을 거래량 붙으면서 돌파가 나와줬고, 역배열과 하락 추세에서 상승 초입 단계로 나아가고 있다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보시면 이 구간이 왜 중요 트렌드 가격이냐? 우리가 단기적인 움직임을 봤을 때 거래량 들어오면서 가격 하방이 나왔던 구간인 만큼 이렇게 저항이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구간을 돌파하니까 어떻게 되죠? 우리가 이런 주식 같은 경우 단기적인 움직임도 정말 중요하지만 우리가 큰 틀을 항상 보실 줄 아셔야 됩니다. 제가 주봉 차트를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자면 집중하셔야 됩니다. 이 구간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 중요 트렌드 가격을 앞두고 가격 자체를 한번 소화시킨 만큼 한 차례 눌림이 나왔다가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주봉틀로 봤을 때 중요 매물대를 한번 찔러준 만큼 한 번 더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과 이평선 자체도 이렇게 수렴을 진행 중인 단계에 있어서 강한 상승을 나타내 줄 수 있기 때문에 주성엔지니어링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향후 목표 가격 사만 원 구간까지는 함께 끌고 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기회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 반도체 종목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 우리가 지속적으로 반도체 끌고 가면서 여기서 함께 수익을 만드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뉴스에 팔아라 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뉴스가 나온 만큼 어느 정도 흐름을 챙겨놓고 저희는 다시 한 번 더 눌림 타점을 통해 함께 모아가 흐름 자체를 끌고 나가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 주성엔지니어링 현재 가격대에서는 어느 정도 차익 매물 챙겨두는 게 중요하다. 삼만 이천오백 원 중요 매물대를 터치하면서 이렇게 꼬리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현금을 챙겨놓고 다시 한 번 더 눌림 타점 이만 구천오백 원 부근까지는 함께 열고 모아갈 수 있으니까 이 가격대 체크하면서 제가 바라보고 있는 목표 가격 사만 원 구간까지 함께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번 이 엔비디아와 인텔의 이슈로 인해서 주성 엔지니어링이 더 파격적으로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우선 제가 이 인텔에 대한 이슈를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인텔 같은 경우 하반기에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이슈가 있습니다. 이제 인텔 주주 여러분들이라면 큰 도움이 되실 수 있는데 이 팬서 레이크의 수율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를 좀 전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호재가 나오면 주성 엔지니어링이나 아니면 반도체 종목들의 랠리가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제일 중요한 게 이 십팔 에이 나노였는데 십팔 에이 나노는 인텔의 파운드리 공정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 엔비디아가 인텔의 지분 투자를 진행을 하면서 차세대 칩을 공동 개발한다라는 건 이 파운드리 공정에 있어서도 좀 긍정적인 모멘텀이 더 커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인텔 같은 경우 제일 중요한 건 이 빅테크들의 수주가 없었다라는 건데, 이번 엔비디아와 협력을 진행하면서 저는 또 폭발적인 랠리와 그리고 관련된 value chain 기업들이 강한 상승세를 나타내 주지 않을까 싶어요. 하지만 지금 구간에서는 대부분 인텔 관련 주들이 어느 정도 차익 매물이 나오며 윗꼬리를 보여주고 있기에 세력들과 함께 차익을 챙겨놓고 눌림 타점을 꼭 공략하셔야 된다라는 거 이야기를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 주성 엔지니어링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반도체 종목으로 이 인텍플렉스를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많이 강조드렸습니다. 팔월 이십육일에 우리가 함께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이 자리 버티는 이유는 세력들이 끌어올리고 싶어하는 것과 현재 가격대에서 매집을 하지 못하게 되면 후회가 가득할 수밖에 없다고 설명을 드렸죠. 이때 당시 인텍플렉스의 가격을 보시면 만 천구백 원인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현재 주가 과연 얼마나 올랐을까요? 보시는 것처럼 인텍플렉스 이렇게 만 팔천구백칠십 원, 저희가 바라보고 있던 이만 원 가격까지 도달을 하면서 이렇게 수익 보는 매매를 여러분들과 끌고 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저희는 이 반도체와 바이오 어느 정도 매도를 진행을 하고 이 한한령 이슈에 맞춰서 준비하기 위해 이 화장품 관련주들과 그리고 이 엔터 쪽으로 흐름을 잡아놨습니다. 이 와이지 플러스도 여러분들께 이 수행으로 알려드렸고, 최근에 강한 수급을 나타내주던 이 실리콘투와 그리고 이 중국 화장품하고 관련 있는 이 청담 글로벌도 함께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수익 보는 종목을 함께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셔서 이렇게 함께 끌고 가는 매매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건,
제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인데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지표와 또 재료들을 분석하여 여러분들에게 이 매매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로킷 헬스케어 여러분들에게 구독이라고 연락주신 분들에게 로킷 헬스케어 안내 도와드렸고, 이 로킷 헬스케어가 세력들의 매집 지표와 함께 당시 상한가를 가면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넥스트 트레이드 호가 흐름상 이만 원 구간을 돌파하지 못할 것으로 보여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만 구천오백 원에서 전량 매도 신호까지 보내드렸죠. 그 이후에 움직임이 어떻게 됐죠? 지속적인 가격 조정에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 이렇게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했다면 세력들이 빠져나갈 때 그 누구보다 빨리 눈치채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하고 싶다면 이 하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매도 브리핑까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은 물론 수익 볼 수 있는 브리핑을 전해드리는 이유가, 목적은 제 채널이 여러분들의 계좌처럼 함께 성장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전혀 어려운 거 없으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서 함께 참여해 주시고, 영상 안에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타점 알려드리고 있지만 이 직장이 있으시거나 또 긴 영상을 보기 어려우셔서 참여도가 좀 낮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 분석을 통해 함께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저와 수익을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브리핑을 통해 함께 수익 나는 매매가 되시길 바랄게요. 블루엠텍의 주가를 보시면 오늘 약 십칠 퍼센트가량 상승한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세력들이 꾸준한 매집을 통해 중요 라인 지켜주는 모습을 보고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에게 함께 매수하고 세력들이 매도 신호를 줄 때, 그리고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단기 목표가 육천오백 원 구간까지 어떻게 돌파하는지 흐름을 체크하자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라면 영상이 남아있겠죠? 보시면 팔월 구일에도 국내 유일 비만약 유통을 독점하기 때문에 지금 자리 여러분들 흔들릴 게 아니라 세력들과 꾸준한 매집이 필요하다. 그래서 저와 함께 앞으로 따라가고 이 시세 폭발에 있어서 수익을 챙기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 옆에서 늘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구월 십오일 영상을 촬영하면서 이 에이디 테크놀로지 여러분들 꼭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독점 수혜주에 맞춰서 세력들이 더 펌핑을 준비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과 함께 매집할 수 있는 타점이 필수적이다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이때 당시 가격을 보시면 이만 사천칠백오십 원이었고, 제가 당시에 영상을 촬영하면서 우리가 함께 매집했던 이 테크잉 종목 어느 정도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써서 안간 반도체 종목들 함께 공략하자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 결과 이 에이디테크놀로지 현재 큰 수익을 안겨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런 흐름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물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세력들의 매집 지표도 있지만 중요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공을 하면서 시장에서 저평가된 종목은 물론 현재 이 바닥 구간에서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줄 수 있는 이슈를 더 빠르게 캐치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내용도 정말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걸 함께 봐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현재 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데이터 센터 수혜로 인해 이 메모리 가격의 폭등과 공장 추진으로 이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폭발적인 움직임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 결과 저희는 이번 그 결과 저희는 이번 구월 달에도 이 반도체 종목들이 큰 흐름을 안겨다 줬고 아직 안 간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면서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끌고 나가고 싶으니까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서 저와 소중한 인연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연락드리기 너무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걱정할 거 없이 우리가 이 영상 안에 하단 링크를 보시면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편하게 문자 남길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 또 우리가 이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한 게 제가 또 옛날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구월 일일 촬영한 영상을 함께 주목할 수가 있는데요. 당시 우양이라는 종목을 촬영하면서 이 우양도 저희가 팔월 달에 가장 큰 수익을 남겨준 이 고마운 종목 중 하나입니다. 근데 제가 세력들의 마지막 파동이 나올 수 있고 당시 케데헌의 진짜 수혜주가 등장했기 때문에 모멘텀이 꺼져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가 이 농심이라는 종목을 함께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강조드렸죠. 당시 이 농심의 가격이 사십만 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그 이후로 어떻게 됐을까요? 보시면 이 농심의 주가 상한가를 가고 그 다음에 윗꼬리가 긴 음봉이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 지금 모습은 지속적인 기간 조정으로 인해 많은 분들이 고생하신다라는 거죠. 저희는 이 농심 여기 구간에서 일 차 매도, 그리고 흐름을 보고 이 차 매도, 저는 더 끌고 나가고 싶었지만 세력들의 지속적인 매도세로 인해 전부 다 매도를 진행을 하고 반도체와 로봇 위주로 더 흐름을 끌고 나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우리가 좋은 종목도 함께 골라야 되고 이 매도 타점 정말 중요하니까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빨리 찾아서 저와 소중한 기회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를 분석해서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 여러분들 큰 거 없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독자 인증해 주셔야 제가 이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저와 함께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종목과 이 분석을 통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